Easy go.
오레오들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닉스입니다. 자, 오늘 제가 흰수염 영상을 최근에 올렸잖아요. 그 다음에 무조건 해봐야 되는 게 뭐겠어요? 바로 삼십이 명, 그러니까 흰수염 삼십이 개를 설치를 해가지고 하는 걸 도전을 해봤는데, 와, 이거 옛날 마린포드 정상결전에서 흰수염이 이런 식으로 있었으면 절대 죽지 않았을 텐데, 이미 요 흰수염은 아카이누에게 배가 뚫려서 구멍이 두 개 나있는 상태로 있고요. 웬만한 거는 거의 다 풀강을 찍어 놓은 상태인데, 어, 얘 이 스킬이 보면 에어까지 닿는다고 합니다. 에어까지 컷이 가능하다고 하고, 지금 흰수염이 많아서 그런가 아까 보면 여기 파도가 계속 계속 하면서 이 라운드를 이겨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흰수염 설치 비용이 생각보다 비싸요. 데노 때가 제일 비싸긴 했지만 얘도 뭐 처음엔 육백오십 원이어도 다음 것까지, 마지막 것까지 하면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거의 한 십구 라운드쯤에 다 설치가 된 것 같고요. 지금 부루마도 이렇게 대형 주거 단지를 설치해놓고 뒤에 혹시 몰라서 나가토랑 골프 에이스까지 공중 처리 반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과연 지금 이 흰수염 삼십이 마리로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궁금한데요. 이 효율, 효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데 오자마자 얘가 또 광역이라서 이렇게 몰려오면 또 좋은 밥이죠. 이 쓰나미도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 이 클로너 지나가면 사라지고, 쓰나미 체력 조금씩 조금씩 따라하면서 사라지고. 오, 좋아요, 좋아요. 자, 쓰나미 보이십니까? 삼십이 마리라서 쓰나미가 계속 가고 있어요. 계속. 이 광역 쓰나미, 아직 얘 스킬을 쓰지 않은 쓰나미인데 요런 식으로 쓰나미가 <laughs> 벌써 여덟 개가 여덟 개 나온 것 같은데, 여덟 개 지금? 여덟 개? 와, 남이 나오고 있지만 뭐 무섭지 않아요. 무섭지 않고 그냥 쭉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파도풀? 파도풀 진짜? 진짜 파도풀이 맞는 것 같은데? 요거 스킬도 제가 지난번에 또 보여드렸지만 이걸 쓰면 이렇게 땅바닥을 찍어가지고 대형 파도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사실상 대형 파도라 해도 이게 생각보다 크진 않아요. 이게 뭐 사람이랑 비교하면 이 사람보다 작거든요? 이거? 사람보다 작고 이게 왜 대형 파도인지 모르겠어 솔직히. <laughs> 그냥 저 쓰나미보다 한 일 점 오 배 정도 큰 것 같아요. 자, 쓰나미 지나가면서 사라지고. 오, 야, 라운드 컷이 너무 쉬운데 지금? 쓰나미 때문에 또 이렇게 잡는 것도 그렇고. 미리 써볼까?
미리 써볼까요? 이거 어차피 지금 써봤자 뭐 나중에 또 쓸 수 있으니까 요렇게. 자, 스킬을, 어, 뭐야, 얘 업그레이드 안 돼 있었구만. 자, 써주고. 야, 스킬 막 쓴다 사람들. 스킬 막 쓴다 지금. 야! <laughs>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와! <laughs> 와, 이거 뭐야? <laughs> 와, 야, 야, 지금 쓰나미 뭐야? 쓰나미 뭐야 지금? <laughs> 와, 뭐야 이거 지금? 하나, 둘, 셋, 넷. 와, 야, 이거 뭐 버그야 버그. 거의 복사버그인데 복사버그? 와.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 열여섯. 거기에 대형 쓰나미 여기 이미 지나가고 있고. 와, 뭐야 이거. 어, 뭐야, 나 또 하나 소환할 수 있었네? 내 거 더 소환할 수 없나? 어, 있다. 야, 야, 진짜 지금 채팅에 해운대라고 나왔는데, 어, 해운대? 영화 해운대를 찍고 있네. 와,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와, 이거 뭐야. 와, 이런 거구나. 스킬을 이렇게 쓰니까 괜찮네 이거. 삼십이 마리 할만한데요 이거? 그냥 재미용으로? 재미용? 재미용으로. 자, 대형 쓰나미. 이거 제 거 같은데요? 어, 조로 사라지고, 아, 쓰나미 사라졌고. 어, 근데 생각보다 막 그렇게 강한 거 같지가 않다. 대노 때처럼 그 뽕맛이 없다. 뽕맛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삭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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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제. 그래도 아직 지금 이 파도들 계속 나오거든요. 이 쿨 타임 돌면 패시브로 또 쓰나미 나오고, 또 진짜 쿨 타임이 돌면 또 진짜 쿨 타임이 돌아서 대형 쓰나미를 쓰고, 무한 쓰나미 덱, 무한 쓰나미. 어, 벌써 돌았다. 자, 써주면 됩니다. 이제 벌써 또 해운대 서핑보드 타야 돼. 서핑보드. 자, 서핑보드 타고 모래보드 타고 요런 식으로 <laughs> 날아라 슈퍼보드. 요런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오. <laughs> 아, 진짜 재밌다. 이렇게 쭉쭉쭉쭉 가면서, 와, 근데 애들 이제 체력이 높으니까 이게 이 파도가 그렇게 큰 의미는 없다. 다만 광역이라서 단일이 아니니까 그냥 오면 죽긴 하네요 또. 어, 에어 나왔다. 에어 나왔으면 이제 또 스킬을 써야 되는데.
일 분 됐잖아. 스킬 써요, 스킬 써요. 에어 나왔을 때는 요런 식으로 또 파도 풀장을 만들어주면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어, 에어 잡을 준비하세요, 여러분들. 에어 잡을 준비. 요런 식으로 가면서 이 대형 파도는 에어까지 잡을 수 있어요. 어? 에어 이미 사라졌다. 에어 이미 사라졌어요? 아, 뒤에 있는 에어가 먼저 맞아야 되는데 지금 뒤에 있는 에어가 맞는 게 아니라 앞에 그냥 몸빵용 애들이 계속 맞고 있네. 자, 사십 라운드가 왔어요. 벌써 사십 라운드까지 왔는데 생각보다 잘 버티는데요? 에어도 이 스킬만 잘 써주면 솔직히 그냥 잡는 것 같고, 이 스킬빨로 잡아주면 에어도 좀 잡히고 광역이라서 일단 어, 야, 잠깐만. 말하자마자 지금 말하자마자 이거 뭐야? 말하자마자 와, 이거 뭐야? 말하자마자 지금 조금씩 뚫리는데? 조금씩 조금씩. 이 일단 여러분들 스킬 다 써요. 스킬 다 써요. 최대한 버텨요. 최대한 버티면서 해야 돼요. 최대한 버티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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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면서. 자, 써주고. 아, 일찍 썼어야 됐나? 자, 자, 헤일, 헤일 몰려오고 있어요. 일단 쓰나미 몰려오고 있죠. 쓰나미, 쓰나미 몰려오고 있고. 어, 터진다! 터진다! 자, 쓰나미 계속 몰려와요. 계속 몰려와, 계속 몰려와. 어, 여기 뭐야? 여기서 썼는데? <laughs> 왜 여기서 쓴 거야? <laughs> 아, 팔고 쓰고 팔고 쓰고 하신 건가? 팔고 쓰고 하신 건가요, 지금? 다들 여기서 써. 야, 파도 컨트롤, 파도 컨트롤. 쓰고 팔고. <laughs> 파도 컨트롤, 파도 컨트롤. 저 뒤에 있는 애 막아야 돼요. 파도 컨트롤, 파도 컨트롤. 자, 다시 팔고 다시 설치하고. 제발. 파도 컨트롤, 파도 컨트롤. 자, 좋아요. 아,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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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여러분들 파도 컨트롤이 필요해요. 파도 컨트롤. 자, 써. 계속 써. 자, 이거 하면서 어, 뭐야, 쓸 수 있는 애 써. 와, 파도를 막았어, 막았어. 와, 막았어요. 일단 막았어요, 막았어요. 자, 다음 게, 다음 게 문제다. 다음 게. 일단 막았고요. 자, 써주고. 와, 이거 죽겠는데, 근데 이거? 자, 모든 파도 다 썼어요, 다시. 야, 파도 간다, 파도 간다, 파도 간다. 제발 좀만 더 버텨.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 끝났다. 이거 끝나겠다. 아, 으악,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어, 조금씩. 아, 끝났다. 자, 이렇게 한번 삼십이 마리를 사용을 해봤는데, 어, 생각보다 진짜 나쁘지 않았어요. 요 정도면 어, 무한모드에서도 관짝이 아니라 좀 위로 숨 쉴 수 있는 스쿠버 다이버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